해법수학 친구들 안녕? 네, 우리 가족이 소풍 가는데 시원한 오미자 주스를 만들어 갈 거야. 해법수학 선생님이 분수덧셈 공부되는 레시피를 알려주셨어. 레시피를 한번 읽어볼까? 오미자 주스 레시피. 물 4와 3분의 2컵, 오미자 원액 2와 3분의 2컵, 물과 오미자 원액을 잘 섞어주세요. 내가 오미자 원액과 물을 준비했어. 그럼 이제 한번 만들어볼까? 이 큰 병에 물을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그리고 이 컵에 3분의 2만큼 넣고 오미자 원액을 한 컵, 두 컵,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이 컵에 3분의 2만큼 넣고 짠! 오미자 주스 완성! 여기에 오미자 원액과 물이 얼마만큼 들어갔을까? 한 컵, 두 컵, 세 컵, 네 컵, 다섯 컵, 여섯 컵, 일곱 컵, 그리고 3분의 1도 7과 3분의 1컵이 들어갔네. 방금 했던 것을 식으로 한번 나타내볼까? 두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볼게. 먼저 대분수로 계산해볼게.
먼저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하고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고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로 이루어진 분수이므로 3분의 4를 대분수로 바꾸어준 다음 계산하면 7과 3분의 1이 나와. 이번에는 가분수로 계산을 해볼게. 2와 3분의 2는 3분의 8이고 4와 3분의 2는 3분의 14야. 3분의 1이 총 22개 있는 거므로 3분의 22, 대분수를 바꾸면 7과 3분의 1이 돼. 이렇게 분수의 덧셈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어. 해법수학 친구들도 다양한 방법으로 계산해봐.